환단고기를 말하는 석학과 셀럽들.
어떤 행사를 가든지 오늘처럼 이렇게 마음이 뿌듯하고 한 행사 참 어떻게 보면 처음입니다. 특히 우리 오늘 요 책을 받았는데 이 환단고기라고 하는 이 책은 정말이지 저것은 뭐 역사의 빛이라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빛이 회복됐다라고 하는데 광복이 됐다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 이제 역사가 광복이 되지 않았고요. 잃어버린 상고사에 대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이 선언하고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도 어디 학술대회 가면 예, 무슨 천부경이라든지 환단고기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은 막 이 삿대질을 하고 학자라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어디 가서 하느냐. 그 일대 금기요, 금기서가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그렇, 저는 그렇습니다. 도대체 천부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제대로 공부한 적이 있냐? 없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그런 얘기가 어디서 나오는 거냐? 저는 그런 사람들을 학자인지 좀 의심스럽습니다.
우리나라의 진보적인 식자들은 역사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 서구에서 공부를 잘못해서 그럴 거야. 한국 사학자들도 민족시원을 잘 몰라. 그래서 내가 환단고기를 보면서 독학으로 공부하는 거야. 시대, 인물, 상황이 구체적으로 나오는 걸 보면 환단고기 결코 위서가 아니에요. 무슨 재주를 부려서 역사적 상상력으로 꾸며낸 책이 아니야. 한번 읽어보라고. 근 일 년 동안 상생방송 보면서 공부했지. 천구백칠십육 년 귀국해서 역사학자 책을 봤는데 민족 문제를 제대로 밝힌 역사학자를 찾지 못했어. 진보진영이 걱정할 것은 제대로 된 민족주의가 없다는 것이야. 민족의 과잉이 아니라 민족의 결핍이지.
저것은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조성우 선생님하고 이천삼 년도 인민문화궁전에서 북한 학자들하고 남한에서 올라간 단군학회 회원들하고 같이 공동학술대회를 하는 장면이에요. 그때 제가 이제 단군학회 회장을 했는데 이 장면은 그 전에 이천일 년도 어, 육일오 일 주년 행사를 금강산에서 할 때 그때 제가 그 김일성 대학 교수들, 그 다음에 사회과학원 교수들 막 뒷다리를 잡고 도저히 환단고기 문제가 남쪽에서 해결되지 않으니까 당신들이 연구해가지고 우리하고 같이 발표하자 약속을 지켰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삼 년도 이분들이 나와가지고서 환단고기는 환, 아, 환단고기뿐만 아니라 기원사화는 직사, 진, 직, 참된 역사이고, 어, 고고학적으로 모두가 증명이 되는 자료들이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이 북, 예, 북한의 학자들이. 예. 그리고는 그 인민문화공장 옆에 있는 역사박물관에 가니까 역사박물관 앞에 들어가는데 그 입구에 바로 그 환인 팔 대, 환웅 십팔 대, 단군 사십구 대 그 역사 이 연대표를 그대로 적어놨고, 어? 그 다음에 단군릉을 가니까 교-, 조성이 보셨잖아요. 단군릉 양옆에 그 전부 다 조각상을 내었는데 그게 바로 환단고기에 의한 단군의 그 아들들의 상을 다 세워놓은 거예요. 이게 바로 뭘 의미하냐면은 북한에서는 이 환단고기 규원사를 진짜 역사로 보고 있다 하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환단고기는 결코 태극기 부대나 우파만 주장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하는 것은 이 환단고기는, 환단고기는 그야말로 남북이, 예, 이제 남북이 정말 같이 우리가 같은 뿌리로서 내릴 수 있는 책이라 하는 거고, 앞으로 이 통일을 내다볼 때 이 환단고기야말로 남북, 남북을 갖다가 하나로 아우를 수 있는, 더 나아가서 남한에서의 좌파와 우파를 갖다가 다 아우를 수 있는 역사책이라 하는 것을 제가 이념적으로 이 환단고기는 의미가 있다.
고조선의 건국 신화로 알고 있는 단군 신화가 신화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역사라는 사실을 입증한 책이 나왔습니다. 일제가 삼국유사에 나오는 고조선 관련 기술을 변조했다는 겁니다.
고려의 승려 일연이 쓴 역사책 삼국유사입니다.
아니, 저 같은 사람은 그냥
현재 출간된 대부분은 단군의 아버지인 환웅이 환인의 서자인 것으로 기술돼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인자는 간자체 국자에 가필된 흔적이 역력합니다. 일제시대 이마니시라는 일본 사학자가 변조한 것입니다. 변조 이전의 삼국유사를 보고 정리한 동경제대 발간본에는 국자로 분명히 기술돼 있습니다. 한민족이 단군조선 전에 이미 환국이란 나라를 형성했다는 역사적 사실을 일제가 왜곡했다는 분석입니다. 이런 주장을 책에 담은 저자는 사학자가 아닌 현직 교육과학기술부 과장입니다.
그때 일본 역사교과서 왜곡 사건 났을 때 그때 제가 실무반장을 맡았습니다. 한일 관계 역사뿐 아니라 고조선 역사가 왜곡됐다는 걸 알고 그때 대책반에서 이 관련 자료를 조사했습니다.
성 과장은 사 년 동안 방대한 사료를 모아 단군조선이 허구적 신화가 아니라 실제 역사임을 조목조목 증명해 사학계에 큰 파장을 불렀습니다.
학문적으로 한번 굳어지고 나면은 이것이 회복되는데 백 년, 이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도구마에 잡혀있기 때문에 우리 고조선의 본질을 보지 못한다고 봅니다. 무시하지 않는 있고
비단 역사학자뿐 아니라 일반인도 바른 역사에 관심과 애정을 가져야 한다고 성 과장은 강조합니다.
그거를 그냥 쑥 본론하고 제세.
훌륭한 우리 역사책인 것입니다. 특히 나대일 박창범 박사가 단군세기에 나온 그 무진 오십 년의 그 천문 기록을 증명함으로써 환단고기를 정말 믿을 수 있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에이 그거 뭐 손으로 계산해서 집, 이유립이 집어넣었다 뭐 온갖 말이 다 도는데 무진 오십 년 오성칠호는 손으로 계산할 수도 없고 조작될 수도 없다. 내가 천문학자의 양심을 걸고 얘기한다.
어, 역사서를 보는 긍정적인 어, 그런 입장과 부정적인 입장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역사서에 단 한 개라도 어, 후대의 기록이 첨가돼 있으면 그 사서를 다 부정하자 이런 관점도 있을 거고요. 그 사서에 단 한 개라도 진실이 있으면 이 사서를 좀 진지하게 쳐다보자 이런 관점이 있을 겁니다. 저는 후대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을 계기로 해서 여태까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위서 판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보자는 게 가장 그 기본적인 의도시다, 그런 말씀이죠.
완전히 그 우리나라 천문학의 대가예요. 이분 얘기 들으면 우리나라의 고대 기록에 되게 천문학 기록들이 천문학적으로, 이 사람 블랙홀의 전문가인데 천문학적으로 고찰해보면 그게 몇천 년 전 거라도 그 이거는 정확하게 컴퓨터 돌리면 다 찾아낼 수 있대요. 이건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근데 대강 들어맞는다는 거지. 뭐 예를 들면 환단고기라든가 이런 데 있는 뭐 이런 것도 대강 돌려서 말하면 들어맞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다. 근데 이런 걸 얘기했다 그러면 미친놈이다 이게. 어떻게 우리나라가 그렇게 훌륭할 수가 있는가? 그 말이 되느냐? 학교에서 매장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천문학, 우리나라 천문학협회 회장을 지내고 우리나라 뭐 아주 그 뭐 모든 이 천문학의 가장 핵심적인 제대로 된 논문을 쓴 세계적인 학자인데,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훌륭한 천문학이 우리한테 있었다는 건 이건 생 거짓말이다. 우리나라는 모든 게 이 자기 비하를 해야만 대접을 받는 거예요. 자기 비하를 해야만. 이런 빌어먹을 나라가 있냐. 음.
동북공정인데.
옥기 문명, 옥- 옥기 뭐 이렇게 해서 다 발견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그게 지금 이제 왜냐면 만리장성, 그러니까 만리장성 이 안에 문명, 그러니까 황하 문명을 얘네가 기본으로 삼았는데 요하 문명이 나오면서 불리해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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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옥문화지. 음, 맞아. 어. 홍산 문명 이런 거.
이제 그래서 이걸 다 엎- 뒤집어 엎으려고 이제 시작한.
어, 어, 공부 많이 했네.
단군조선의 이 나라는 환웅의 후예들인데 환웅이 세운 나라가 배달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란다? 배달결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름이 가장 먼저 시작한 게 무슨 이름이다? 배달이에요. 그러면 환웅은 누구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그럼 환인이 세운 나라, 환인이 다스리는 나라 이름을 뭐라 그러냐? 한나라라 그래요. 한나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민족사를 되풀이해 본다면 제일 먼저 뭐다? 환인의 한나라, 그 다음에 환웅의 배달나라, 단군의 조선나라, 해모스의 부여, 그 다음에 고주몽의 고구려, 이렇게 해서 이제 왕건의 고려, 이성계의 조선, 그렇게 해서 대한 제국, 대한민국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원래 환인의 한나라, 환웅의 배달나라, 단군의 조선, 해모수의 부여, 온조의 백제, 박혁거세의 신라, 대조영의 발해, 왕건의 고려, 이성계의 조선, 고종의 대한제국, 대한국민의 대한민국, 이렇게 역사를 내려오면서 우리 민족이 어떻게 살아왔냐 이 말입니다.
영화 명량의 김한민 감독은 국민일보 이천십사년 팔월 십구일자 인터뷰에서 영화 명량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을 꼽아달라고 하니 이순신이 어머니 위패에 절할 때 보이는 현판을 주목하라. 거기에 숨겨놓은 비밀이 있다고 귀띔했다고 한다. 영화 명량에서 이순신 장군이 출정하기 전 모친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장면이 나온다. 편액을 왼쪽부터 보면 천삼백냥 홍익이화라는 글씨와 치우천왕 도깨비 문양과 환이라는 한 글자가 적혀 있었다. 우리나라 역사는 단순한 역사가 아니다. 홍익인간의 신념 아래 탄생한 고조선부터 고려, 조선 그리고 현대에 이르는 인간의 완성을 지향하는 남다른 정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 정신의 요체가 이순신이 아니었나 싶다. 라고 에스비에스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다. 환국 배달, 단군 조선의 구천년 국통맥을 이어서 우리 한민족은 신시개천 이래 홍익인간 재세이화의 이상을 꿈꿔왔다. 판옥선으로 일본 배를 들이받아 부수는 충파의 위치에 도깨비 문양은 치우천왕의 얼굴을 상징한다. 또한 환은 인류 최초의 나라 환국에 대한 상징이다. 정리해보면 장군이 어머님께 절을 하는 장면은 홍익인간, 치우천왕, 환국의 메시지를 모두 담고 있는 것이다. 이천이십일년 팔월 이십육일 대한사랑 임원진들과 영화 명량, 봉오동 전투의 감독으로 알려진 김한민 감독 등은 대전현충원 독립운동가 삼묘역의 홍범도 장군 묘소에서 추념식 및 환단고기 봉헌식을 가졌다. 왕의 남자로 천만 관객 감독의 반열에 올랐던 이준익 감독이 이천오년 십이월 이십구일 씨네이십일과 인터뷰할 때였다. 이준익 감독의 책상 위에는 실증 환단고기가 놓여 있었다. 평가가 엇갈리고 실제 역사인지도 불분명한 이 책이며 예전에 읽었다는 신채호의 조선상고사가 재미있는지 묻자 대뜸 재미없지라는 답이 돌아왔다. 재미없기 때문에 자신이 영화로 재미있게 만들어야 한다면서 어느 날엔가 세상을 보는 관점을 얻었더니 바랄 것이 없더라는 이준익 감독. 역사적 사실을 영화로 재구성함에 있어 확고한 기준을 가진 그는 인터뷰 내내 열을 띠며 역사와 사회를 논했고 가끔은 영화 이야기도 했다. 이천십삼년 십일월에 개봉한 작품 소원의 교무실 씬에서는 학교 책상 위에 상생출판 환단고기 책이 올려져 있다. 이준익 감독의 역사인식으로 보아 가지고 있다가 책상에 올려놓은 것으로 추정된다. 역사 덕후로 소문난 이준익 감독이 교육의 중심인 교무실에 환단고기를 소품으로 둔 것은 우리나라 교육에 대한 소망을 담은 것으로 생각된다.
제자가 한번 같이 보자고. 그래서 봤다가요, 깜짝 놀랐습니다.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이건 진짜다. 그간에 철학자가 왜 이걸 안 봤을까? 정말 저는 너무나 부끄러운 현실이었는데요. 보면 압니다. 오늘날 망가진 세상 사람들의 정신을 바로잡을 수 있는 뿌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환단고기를 읽고 연구하도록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